제가 쓸 거는 안전하게, 최대한 안전하게 가는 게 자기가 쓰려고 하는 물건에 대해서 애정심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정타로 갑니다. 정타. 저는 이렇게 해서 한 개가 모자라나? 어차피 여기도 마이너스로 시작해도 되니까요. 이렇게 이게 절연링을 쳤네요. 이렇게 해서 1P, 1셀, 2셀, 3셀, 4셀, 5셀, 6, 6셀, 7셀, 8셀, 9셀, 10셀, 10셀 구성할 겁니다. 그럼 요거 4개가 4.2니까 10줄이면 42V. 그러니까 만충전화 42V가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3.6짜리 10개니까 36V가 나오는 거고요. 근데 이게 건전지가 만충되면 저번에 4.2가 나온다 그랬죠. 그래서 42V고 충전기도 42V용을 쓰시면 되는 거예요. 리튬이온 충전기를 꼭 쓰셔야 됩니다. 납산 충전기 같은 거 쓰시면 안 되고, 이게 리튬이온이니까. 그래서 이 충전기도 이렇게 구성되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요 셀 홀더에다가 이렇게 자리를 잡아놓고 안착을 시킬 겁니다. 그렇게 보시면 한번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마이너스 나왔죠? 그럼 플러스랑 연결을 시킵니다. 네, 니켈 같고요. 그럼 뒤집어서 마이너스 플러스 연결시키시고, 뒤집어서 마이너스 연결시키시고, 올라와서 마이너스 플러스 연결시키고 시키시고, 플러스 내려와서 한 판 연결시키고, 위로 올라와서 마이너스 플러스 한 판 연결시키시고, 내려가서 마이너스 플러스 한 판 연결시키시고, 위로 올라와서 마이너스 플러스 한 판 연결시키고, 밑으로 내려와서 마이너스 플러스 연결시키시고, 위로 올라와서 마이너스 플러스 연결시키시고, 밑으로 내려가서 마이너스 플러스 연결시키고, 위로 올라와서 마이너스 플러스 연결시키고, 밑에 마무리로 마이너스 한 판 찍으시면 됩니다. 이 순번을 안 지켜주시면 플러스 마이너스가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측면에 마이너스로 가버리면 쇼트가 나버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아래 위아래 순번을 잘 한 번씩 크로싱으로 잘 지켜주셔야 됩니다. 그거를 어기신다면 만약에 가정집에서 하다가는 큰 사단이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하실 때는 사각 알루미늄 사각 이제 철 박스 같은 거 하나 딱 놔두시고, 불이 났을 때 그 박스 안에 집어던지고 소화기를 뿌려버릴 수 있는 그런 조건 하로 해서 안전장치를 충분하게 구성해 놓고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저는 그냥 미쳐서 방에서 하고 있지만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하여튼 이런 식으로 해서 셀 홀더로 친 다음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셀 홀더 한번 쳐보겠습니다. 하나씩 4개씩 잡고 셀 홀더로 치겠습니다. 레고 조립이죠. 위아래로 레고를 조립합니다. 일단 놔두시고 두 개를 빼서 조립합니다. 요 형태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아이고, 두 개 놓으시고 셀 홀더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 레고 있죠. 레고 그 홈이 있어요. 암컷 수컷 위에다 놓고 이렇게 내려주시면 이렇게 4개짜리가 됩니다. 그리고 4개 4개 계속 붙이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일단 4개짜리에 안착을 시키겠습니다. 아까 2개짜리가 4개짜리가 됐죠. 마이너스부터 시작했죠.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상관없습니다. 플러스. 오, 큰일 날 뻔했네. 마이너스. 이게 잘 지게 4개가 한 셀이니까요. 한 세트입니다. 한 묶음. 묶음이 셀이라 그랬죠. 하나, 둘, 셋, 넷, 피고, 사피. 이렇게 해서 하나 만들어 놓고요. 근데 이거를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제가 좀 이렇게 조립을 했습니다. 그러면 4개씩 10줄이 들어가, 2개씩, 4개씩 10줄이 들어가니까 40개가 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줄. 좀 더 길어져야 되네요. 아, 요 정도 돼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 맞추면 됩니다. 4개씩 10줄이니까 40개가 돼야 되네. 이렇게 해서 맞추면 됩니다. 일단 그냥 좀 뭐라 그래야 되나, 무식하게 좀 맞춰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조립을 하시면 됩니다. 꼽아 넣으시고요. 얘 좀 무시하겠습니다. 4개 넣으시고, 하나, 둘, 플러스 쪽으로.